쥐젖 생기면 절대 만지지 마세요. 전문의 꿀팁 대공개. 안녕하세요. 피부과 전문의 손미정입니다. 목에 갑자기 작은 돌기 생기셨나요? 그거 쥐젖일 수 있어요. 근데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. 실로 묶거나 손으로 뜯는 건 정말 위험해요. 감염, 흉터, 색소 침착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. 잘못하면 피부가 더 망가져요. 작을 때 제거하는 게 가장 좋아요. 병원에선 고주파나 레이저로 금방 제거돼요. 쥐젖은 마찰이 많은 부위에 잘 생겨요. 목걸이, 브래지어 끈 부위 조심하세요. 예방 꿀팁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자극 줄이기. 둘째, 보습제 바르기. 셋째, 자외선 차단제 꼭 바르기. 쥐젖이 자주 생기신다면 피부 마찰 줄이고 보습 꼭 챙기셔야 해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꿀팁. 계속 생긴다면 인슐린 저항성이나 당뇨 검사도 받아보세요. 그냥 점 아니고 몸 상태의 신호일 수도 있어요. 피부과에 오시면 작은 것도 흉터 없이 제거해드립니다. 도움 되셨다면 화면 톡톡 2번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은 쥐젖과 피부암 어떻게 구별할까? 절대 놓치지 마세요.